아이엘츠 스피킹 챌린지 참여 방법. 일. 교재 등록하기. 상단에 위치한 강사 교재를 클릭하고 교재 항목 하단에 위치한 아이엘츠 스피킹을 클릭합니다. 아이엘츠 교재 그림을 클릭한 후 화면의 중앙에 있는 교재 보기를 클릭합니다. 민트 연구 사이트에 접속하여 영문명을 기입하고 등록합니다. 아이엘츠 스피킹 화면이 나타나면 등록 단추를 클릭합니다. 첫 번째 위치한 스텝 일을 선택한 뒤 다시 한번 등록 단추를 클릭하면 모든 등록이 완료됩니다. Start Course 버튼을 클릭하여 챕터 일부터 학습을 시작하세요. 이. 학습 및 시험 응시하기. 챕터 일의 학습이 끝나면 챕터 테스트에 응시하여 복습을 진행하세요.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전에 Practice Test를 클릭하여 모의 시험을 진행합니다. 하나의 챕터당 여러 개의 Practice Test가 준비되어 있으며 해당 시험을 완료해야만 다음 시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삼. 챕터 후기 작성하기. 챕터 일의 모든 학습과 시험을 완료하였다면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 Progress 버튼을 클릭하세요. 우측 상단에 위치한 오버뷰를 클릭한 후에 스텝 일을 선택하여 해당 챕터별 백 퍼센트 진도율을 확인하고 캡처합니다. 홈페이지 상단의 커뮤니티를 클릭하고 후기 게시판 하단에 위치한 아이엘츠 스피킹 챌린지 게시판을 클릭합니다. 분류를 선택한 후 증사진을 첨부한 뒤 다음과 같이 후기를 작성합니다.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서 학습을 진행하고 각 챕터별 후기를 남기세요. 사. Final Test 응시 및 후기 작성. 스텝 일에 해당하는 모든 챕터의 학습 및 시험을 완료하였다면 Final Test에 응시합니다. 챕터 일의 Final Test 응시 완료 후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 Progress 버튼을 클릭하세요. 우측 상단에 위치한 My Grade를 클릭한 뒤 아래에 있는 테스트 버튼을 클릭하여 Final Test 응시 결과를 확인하고 캡처합니다. 스텝 일의 학습 화면으로 돌아와 Practice Test를 클릭합니다. Practice Test의 모든 세트를 완료한 숫자가 보이도록 인증사진을 캡처합니다.
챕터 후기와 마찬가지로 해당 게시판의 분류를 선택하고 인증사진을 첨부한 뒤 후기를 작성합니다.